이천이십오 년 칠월 셋째 주 부동산 시장에서는 초강력 대출 규제 시행 이후 다섯 가지 주요 변화. 일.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 둔화 및 관망세 확산. 칠월 셋째 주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폭이 삼 주 연속 둔화되었습니다. 이십. 지난주 대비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하여 전주 상승률인 영 점 이구 퍼센트보다 소폭 상승했지만 전체적인 상승폭은 둔화되는 양상입니다. 십칠. 특히 서울 아파트 최고가 거래가 급감하며 매수 심리가 위축되었고 시장은 당분간 관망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 이는 유월 넷째 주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하며 육 년 아홉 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던 과열 양상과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이. 특정 지역 집값 상승률 둔화. 강남 삼 구 강남 서초 송파구와 마포구, 성동구 등 한강 벨트 지역의 아파트가 상승폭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는 유월 이십칠일에 발표된 초강력 대출 규제의 영향으로 강남 입성이 어려운 수요자들이 대출을 받아 진입하던 이들 지역의 대출 제한이 직접적인 타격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들 지역에서는 일억 이억 원 정도의 호가 하락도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 주택담보대출 잔액 감소. 지난 유월 이십칠일 고강도 대출 규제 시행 이후 칠월 십사일까지 주요 시중은행 다섯 곳의 주택담보대출 잔액이 전달 대비 약 일조 팔천억 원 감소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정부의 대출 규제가 가계부채 관리에 효과를 보이며 주택시장으로의 유동성 유입을 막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칠월부터 시행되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 규제와 맞물려 집값 상승세를 멈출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전망이 있었습니다. 사. 규제 영향이 적은 지역으로의 풍선효과 감지. 대출 규제의 영향이 적은 서울 한강벨트 이외 지역이나 경기, 인천 지역에서는 오히려 문의가 늘어나고 거래가 살짝 움직이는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는 강남 등 규제 지역의 주택 구매가 어려워지면서 자금력이 되는 수요가 비규제 지역으로 이동하는 풍선 효과가 발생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오. 시장의 보합세 및 추가 대책에 대한 기대. 당분간 부동산 시장은 거래량 감소와 상승률 둔화가 불가피하며 짧게는 세 개월, 길게는 여섯 개월 정도 보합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또한 정부가 준비하고 있는 후속 대책이 향후 부동산 시장 흐름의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대출 규제가 시장 과열을 단기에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일 것으로 보지만 시장 위축으로 실수요자와 임차인의 주거 불안이 확대될 수 있어 정부의 세밀한 후속 대책 마련이 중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